빨리 와! 나 이제 진짜 브이로그 복귀할 거임.
나도 진짜 한 영상 3개 밀려있어.
응.
저희 승무원들은 승객 여러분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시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손톱을 순접으로 붙여버렸어요. 자꾸 떼져가지고. 어? 뭐지? 용팔이 어디 갔지? 시즌이어서 그런가?
그래가지고 제주도에 설이 왔어요.
진짜 이거는 리얼 제주도 귤. <laughs> 노나 먹읍시다. <laughs>
맹글맹글하다. 귀여워라. 좀 같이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?
너무 귀여워.
브이로그 우리 엄마가 봐요. 세상.
우와. 마도호모가 마도호모를. 넌 좋네. 예쁘다. 오, 소마만 햇빛 받았어. 역시 햇살남. 귀엽다. <laughs> 리본 권위자. 머리에 왕리본을 달고 다니는.
약간 온나노코의 생명이랄까?
안나노코의 생명. 아, 예쁘게 묶어주셨어. <laughs> 정말 귀엽다.
정말 정말 귀여운데 너무 추워 보이네.
여기 보세요. 아, 귀여워.
마지막에 뭔가
너무 귀여워. <laughs> 사진 계속 찍고 있는 것 봐.
진짜 천상 공주야. 귀엽다. 안 돼. 너무 귀여워. 우와, 그랜 스파이시다.
오, cool and spice.
<laughs> 어우, 그래 스파이시. 하렘물이다, 하렘물. 역하렘이다. 좋겠다. 우와. 우와. 정말 귀엽다.
롱다리가 돼. 오케이. 으아.
완전 호텔이
지하 1층에 편의점도 있고 우리 호텔이나 우리 모텔이나 되게 게스트하우스.
조식도 있고 나 그냥 모텔 같은 데인 줄 알았는데 되게 호텔같이 생겼어, 로비가. 하지만 어둡죠? 어디 보자.
넓은데?
넓어? 따라라라리라. 넓다.
이런 거 처음이야. 진짜 괜찮은데?
나도 보임.
이거를 내리려고 했는데 전체적으로 좀 올라가 보여서 가서 수정해야겠다.
저거 머리핀?
아니, 내 눈.
아. 부끄럽다. 이러고 체크아웃 해야 됨.
여기.
2층인데? 너무 편하다.
너 먹자. 먹는 곳이 어디지?
배고파.
먹방.
신기한 맛이다.
궁금한 난다.
아가씨들 죄송한데요.
네.
아가씨들 먹고 있는 모습을 살짝 찍어도 될까요?
아니요, 네.
안 돼요.
보이는 모습 찍고 싶다는 건 처음 들어보네.
그니까 먹고 있는 모습을 왜 찍어?
네, 맞아요. 팬이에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프로 프로. 담백하니.
푸대푸대.
찍었어? 언제 잤지?
ZZ를 띄우고서 자고 있다.
나 사진 당했어. 아, 좋은데?
나 찍은 게 없다 오늘. 이거라도 찍자. 어떠한 결심을 하고 밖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괜찮음.
안 추워.
후, 햇빛. 야, 역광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. 찍어줄까?
응.
역광 사진 찍을래?
나 상관없어.
날개로 가리고.
이게 가려졌어.
어, 추워. 어, 우리한테 온다. <laughs> 고양이야.